인류 역사상 최악의 전염병 하면은 흑사병이라고 하는 페스트를 들 수 있습니다. 왜 페스트를 흑사병이라고 했느냐면 이 병에 걸리면 패혈증으로 온 몸이 썩어서 까맣게 변해가면서 죽어가기 때문에 흑사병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흑사병은 최근에도 중국에서 발병된 것으로 보고가 되었는데요. 서기 541년에 발병해서 전 세계적으로 당시 유럽을 중심으로 인구 절반인 5천만 명 정도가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후로 800년 후에 다시 유럽에서 창궐해서 4년 만에 2억 명이 죽었습니다. 그 후로 또 1665년부터 대략 10년 간격으로 재발해서 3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40번이나 계속해서 발생했고 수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코로나19도 지금 발병해서 뭐 나온다 또 면역 등 여러 가지 하지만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또 언제 어디서 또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인데요. 하여튼 지금 이 흑사병은 초기에는 치료약이 없어가지고 병에 걸린 사람은 그 사람이나 또 가족은 다 요즘처럼 집에다가 격리시켰습니다. 집에다 그 당시 격리시키고 못 나오게 했는데요. 지금은 치료제가 생겨가지고 약을 초기에 쓰면은 그것도 나중에 안 되고 초기에 쓰면은 치료되는 그런 전염병입니다. 페스트 말고 인류 역사에 또 수세기 동안에 한번 감염되면은 10명 중에 3명이 죽는 그 전염병이 있었는데요. 천연두입니다. 우리나라도 1940년대에 천연두가 창궐한 적이 있는데 그 시절에 천연두에 걸리면 거의 죽었습니다. 살아나도 얼굴에 흠집이 생겨서 흔히 말하는 그런 곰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무서운 천연두가 갑자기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예방접종인 종두법에 의해서 우두 주사를 아이들에게 어렸을 때 미리 맞히면 그때 이제 면역이 생기기 시작해서 이제 낫는 것인데요. 걸리지 않는 것인데요. 이 천연두는 너무 무서워서 손님 또는 마마라고 불렀는데 면역 혈청인 우두를 만들어서 이를 접종하기 시작하면서 지금은 인류에서 완전히 사라졌다. 이렇게 WHO에서 발표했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도 계속해서 독감을 비롯해서 많은 전염병들이 있는데 이건 이런 여러 가지 질병에 대한 예방주사를 맞아야 합니다. 특히 해외여행을 떠나기 전에는 현재 풍토병을 예방하기 위한 예방주사를 맞지 않습니까? 예방접종을 받으면 면역력이 생겨가지고 나중에 그 병원체에 감염이 돼도 그 병을 넉넉히 이길 힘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생명체 중에서 가장 단순한 생명체는 아메바입니다. 근데 사람의 눈에 잘 보이지도 않을 만큼 작고 몸통은 겨우 몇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미국의 버클리 대학에서 아메바가 주변 환경에 따라서 생존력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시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무리의 아메바는 환경이 좋아서 잘 번식할 수 있는 곳에다가 두었고요. 또 다른 아메바들은 그 환경이 열악해서 번식이 잘 안 되는 그런 곳에 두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어려운 환경에 방치된 아메바가 더 강한 번식력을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이러한 법칙은 인간의 삶에도 비슷하게 적용이 되는데요. 도전과 응전의 법칙을 주장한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에 의하면 인류의 모든 문명과 문화는 바로 역경의 소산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는 따뜻하고 평온한 지역에 살던 사람들보다, 그런 민족들보다 실제로는 여러 가지로 불리한 자연 환경에 처한 민족들이 역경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보다 위대한 문명을 만들더라 하고 역설합니다. 한 국가나 민족뿐만 아니라 개인의 삶에도 역경이 없으면 발전과 성장이 없습니다. 고난이 있어야 그 고난을 이기겠다는 몸부림과 투지를 통해서 환경과 생활이 발전하고 신앙과 인격도 성장합니다. 최근에 코로나19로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는 나라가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거의 후퇴를 하고 혼란스러운데 방역이나 IT나 군사, 영화, 음식, 사회 시스템, 하여튼 모든 분야에서 세계 최고를 달리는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 우리는 뭐 밤에 이렇게 뭐 어디 돌아다니는 것, 뭐 필요하면 갈 수 있고 또 늦으면 돌아다닐 수 있고 이러는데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다른 나라에서 다 놀랍니다. 어떻게 밤에 다닐 수 있냐? 아이들이 혼자 지하철을 타고 가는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런 나라가 있다. 아니, 애들이 혼자 지하철 탈 수 있지. 그런데 외국에는 그런 아이들이 혼자 나누면 무슨 일을 당할지 상상도 못한 일이 바로 이런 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다. 우리 뭐 핸드폰 들고 다니면서 뭐 필요하면 핸드폰 전화도 하고 그리고 쓰고 나면 주머니에다 넣었는데요. 핸드폰을 뒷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나라, 지갑을 뒷주머니에 넣고 다녀도 안전한 나라, 세상에 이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우리는 당연한데 이런 것을 보고 놀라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제가 뭐 국뽕에 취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지금 전 세계 언론에서 하루가 멀다 하고 뭐 이런 나라가 있느냐, 변변한 자원도 없고 좁은 땅덩어리에 인구 밀도가 높아가지고 사람들이 바글대고 불과 70년 전만 해도 전쟁으로 폐허가 되고 세상에서 가장 가난했던 나라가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고 하면서 한국을 재발견해가지고 특집을 다루고 있는데요. 전에는 우리도 몰랐죠. 뭐 있으니까 사용하고, 뭐 병원이나 우리 또 우체국 같은 데 가면 뭐 잠시 한 20, 30분 많으면 뭐 20, 30분 기다리면은 뭐 다 하고 그러는데 외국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뭐 필요해도 일주일 택배가 오는데 우리 뭐 이틀 3일이면 전국 어딘지 가는데 거기는 일주일 한 달 핸드폰 고장나서 고치는데 우리 가서 한 20분 기다리면 된다 그러는데 또 어떤 그 대개 나라들은 가면은 한 달 뭐 이런 것도 우습게 되는 거예요. 도대체 이 나라에서 벌어진 일들을 우리도 전에는 뭐 우리가 잘하는지 좋은지 몰랐는데 다른 나라에서 한국을 조명해서 다시 보니까 한번 모든 것에서 신기하다. 세계에서 선진국이 다른 나라가 아니고 바로 대한민국이다. 자, 이렇게 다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그야말로 우리나라가 이제 우리나라도 보면은 뭐 자원이 있습니까? 우리나라가 뭐 주변 환경이 좋습니까? 수많은 외침과 재해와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결국 이제 이런 인류 국가로 발돋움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을 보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는 고난이 다가올 때에 인간적인 생각으로 해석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고난을 유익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은 진정으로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기를 원하시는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뿐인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대속물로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영과 혼과 육을 모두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서 40장 1절에서 4절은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뿐입니까? 로마서 8장 31절로 36절에 말씀하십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하나님은 믿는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의 강하고 능력 있는 자녀가 돼서 어떤 환경과 역경이 다가와도 극복하고 승리하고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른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에게 환난이 다가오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환난이 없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의지한다고 해서 평안하고 순탄한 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많은 시험과 환난이 다가와도 거기에 굴복하지 않고 그것을 극복하고 당당하게 승리해서 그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다가오는 것은 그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더 큰 유익을 주고 더 맑고 밝고 환한 세계를 열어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고난은 위장된 축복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대지라는 작품으로 유명한 미국의 여러 소설가 펄벅 여사는 큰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능이 현저하게 떨어지고 발달장애를 가진 딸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딸을 키우기 위해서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딸을 키우는 과정에서 당하는 그 고통들을 통해서 장애인들을 한없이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사랑을 통해서 그녀의 경험을 기록한 책이 바로 자라지 않는 아이라는 그런 위대한 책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는 제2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생긴 사생아들과 장애자들을 위해서 펄벅 재단을 만들고 당시 돈으로는 엄청나죠. 700만 달러를 출연해가지고 고아들의 부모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녀는 만약 내 딸이 발달장애를 갖지 않았다면 나는 나보다 못한 사람을 멸시했을지도 모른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연약하고 아픈 딸을 내게 주셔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귀하고 평등하다는 것을 배울 수 있게 만드셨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해하기 힘든 고통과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우리가 그런 고난과 고통을 극복함으로 더욱 신앙이 성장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 알기 위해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고난은 다가옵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믿지 않은 사람과 같이 험하고 고통스러운 세상을 우리는 헤쳐나가야 하죠. 그러나 다른 점이 있습니다. 믿지 않은 사람은 그 고난을 당해서 만신창이가 되고 피투성이가 될 수 있지만, 우리 믿는 우리는 고난을 당하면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강해지고 성장하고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정금과 같이 나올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을 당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예방 백신을 접종해야 됩니다. 이 십자가를 예방주사와 같이 마음에 받아들이고 나면 어떤 고난이 창궐해도 넉넉히 이기게 됩니다. 백신을 통해서 우리 몸에 면역력이 생겨서 온갖 질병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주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악한 원수들과 이미 싸워 이겨놓은 것을 깨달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내가 다 이루었다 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면 십자가의 승리를 접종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승리와 생명이 우리에게 접종되어서 다시 이전과 같은 원수 마귀와 고난이 다가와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었다. 성경은 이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로 10절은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우리는 그저 진흙그릇입니다. 원수를 대항해 이길 힘이 없습니다. 늘 깨뜨려지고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질그릇 속에 죄를 이기고 불의를 이기고 질병을 이기고 가난과 저주를 이기고 죽음을 이긴 보배로운 예수님을 모시면 우리가 그 모든 악한 것들에 대해 면역력을 얻게 됩니다. 죄와 사망을 이길 면역이 되고요, 병과 저주와 가난을 이길 면역이 되고요, 죽음을 이기고 천국에 갈 면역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마귀가 가져다주는 온갖 고난과 고통을 겪지 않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극복해서 승리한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 10장 19절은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귀를 없애주신 것이 아니라 마귀를 내어 쫓을 수 있는 백신, 십자가의 권세를 주십니다. 이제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친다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에서 18절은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보혈로 면역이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진리를 확실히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는 넉넉히 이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이름으로 나는 넉넉히 이긴다. 입술로 고백하면 믿음대로 될 뿐만 아니라 감히 우리를 대적할 원수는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요, 옥에도 갇히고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고요, 돌로 맞아 죽은 줄 알아가지고 죽었다 하고 쓰레기 더미에 던져지기도 했고요, 배가 파손해서 물 위에서 14일 동안 먹지도 못하고 그렇게 헤맨 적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그가 온갖 고통을 당한 것은 하나님께서 바울을 죽이려고 한 것이 아니고요, 그에게 더 큰 능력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어떤 역경이 와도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귀한 사도가 되도록 그렇게 혹독하게 훈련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온전히 의지하면 성령의 역사를 통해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들어와서 우리가 놀라운 면역성을 가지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자주 예수님을 믿는 것을 무슨 종교적으로 믿고 의식적으로 믿고 사상적으로 믿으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능력을, 그 능력이 우리에게 들어왔다는 사실을 잘 이해를 못하고요, 여전히 종교적으로 살아가고요, 여전히 세상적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예방접종받은 우리는 이제 죄와 사망에도 면역이 되었고요, 가난과 저주에도 면역이 되었고요, 질병과 아픔에도 면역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된 사람이요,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사람이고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은 사람입니다. 거룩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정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놀랍고 희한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으로 면역된 사람은 스스로 알고 보는 것보다 훨씬 훌륭한 존재입니다. 이것을 하나님 편에서는 성경에 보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환난이나 곤고나 적신이나 기근이나 죽음이나 칼에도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이제 넉넉히 이깁니다. 그것을 깨닫고 입으로 반복해서 시인하고, 입으로 반복해서 시인하고, 다윗의 자손 예수 원하시면 하고 믿음으로 시인하고 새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스스로도 인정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누리면서 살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고난이 작으면 은혜도 작습니다. 고난이 크면 큰 고난을 이기기 위해 큰 은혜를 주십니다. 고난은 쓴 물을 가져와도 은혜는 그 쓴 물을 달게 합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은혜는 고난 없이 온전히 체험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보내시려고 하시는구나, 감사히 여겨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본문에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불시험을 당하는데 왜 이상히 여기지 말고 즐거워하라는 것입니까? 우리를 연단하려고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장차 주님 앞에 설 때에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얻게 하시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16절에서는 만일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고난을 받는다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몸이 아프고요, 시험을 당하고요, 어려운 일을 당하면은 부끄러워하고 숨기려고 하고 실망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도리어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말씀하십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믿는 그 사람에게 이런 시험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너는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다. 너만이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다. 욥처럼 하나님께 그 사람은 인정받은 사람이요, 택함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더 풍성하게 하시고 더 성장하게 하시고 더 든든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그 사건 속에 있고 그 가정에 있고 그 사람에게 있는 것입니다.
영국의 격언에 잔잔한 바다는 좋은 뱃사공을 만들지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거센 파도를 이겨낸 사람만이 훌륭한 뱃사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와 똑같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평온한 바다 위에서만 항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감당하기 힘든 거센 파도를 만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인간적인 해석을 함으로써 낙심하거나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좋으신 하나님을 굳게 믿고 거센 파도를 잘 이겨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 예방접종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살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말씀을 사모하고 묵상하면 모든 원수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 속에 넘쳐납니다. 만일 우리가 고난을 당하지 않고 피해버리면 우리의 신앙은 성장하지 않고 결국 악한 마귀의 권세와 세상의 유혹과 고난에 패배하고 맙니다. 곤충학사 찰스 코만 박사 이야기 우리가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나비 애벌레를 연구할 때에요, 애벌레 껍질을 뚫고 나오려고 기를 쓰지만은 좀처럼 그 번데기의 껍질을 뚫고 나오지 못하는 나비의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박사가 가위를 가지고 그 껍질을 직접 잘라서 나비가 쉽게 나오도록 도와줬습니다. 그런데 박사가 가위로 껍질을 잘라줬던 나비는 껍질에서 빠져나오기는 했는데 날개에 힘이 없어서 날지를 못하고요, 비실비실거리다가 바닥에 떨어져서 죽고 말더라는 것입니다. 그걸 지켜본 박사는 나비가 애벌레 껍질을 뚫고 나오는 그 힘든 과정을 통해서 날개에 힘이 생긴다는 사실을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고통당하는 것을 허락하신 것은 우리에게 승리의 날개를 위한 기름이 나오게 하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성경을 읽고 울기도 하고 철야기도도 하고 금식하기도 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몸부림을 치는 동안에 우리 속에서 기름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날개에 기름을 묻혀서 하나님의 은혜를, 그 빛을 받는 순간에 날개가 쫙 펴지면서 그때부터 날기 시작합니다. 삶의 날개에 기름을 묻혀서 날개를 활짝 펴고 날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고난을 감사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고난을 당하는 순간에는 반갑지 않고 피하고 싶지만은 고난이 없으면 분명한 것은 성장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을 극복하고 승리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고난을 극복해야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100% 누릴 수가 있습니다. 고난이 없는 축복은 위험합니다. 왜요? 고난 없이 축복은 저주가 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결국 인생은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을 인생을 가로막는 장애물로 여길 것이 아니라 더 큰 성장으로 나아가는 디딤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렉 로리라는 분은 그의 책 최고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다 해서 세상은 가장 매력적인 것을 맨 앞에 제시하지만 주님은 당신의 미래를 위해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신다. 당신의 최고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다 라고 말했습니다. 세상은 좋은 것을 맛보기로 보여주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맛보기로 보여주고 고난을 통해서 연단하시지만은 결국에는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 면역체가 되셨습니다. 이미 다 이루셨고 다 이겼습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있으면 그 능력으로 면역력을 얻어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벗어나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버림받지 않습니다. 환난을 당해도 이깁니다. 거꾸로 뜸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속에 넘쳐나서 넉넉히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믿음, 저 십자가에 달려서 피 흘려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아직 우리나라는 시작을 안 했지만 요즘 계속 뉴스에 인터뷰하는 것을 보니까 어떤 나라들은 예방접종을 벌써 했습니다. 백신을 가지고 예방접종 다 맞았는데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는 코로나가 아무리 창궐해도 마스크를 안 써도 여러 사람이 모이는 거 하셔가도 당당합니다. 왜요? 예방접종을 받았기 때문에. 백신 접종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눈에 우리가 지금 잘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해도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특별한 존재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